백사십칠 쪽 칠 번 문제 갑니다. 다음 합을 구하라 했군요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일, 이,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k까지 합니다. 일 플러스 k까지 합한 수를 다시 k를 끝수를 바꾼 겁니다. 음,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으니 일단 다 풀어써 보면 이런 합을 계산하라는 거죠. 가보죠. K가 일일 때는 일부터 일까지니까 일이죠. 일이 됩니다. 이게 끝수니까요. 일부터 끝수가 k로 설정됐습니다. K가 일일 때는 끝수가 일이니까 일부터 일까지 일 뿐입니다. 그 다음 수는 뭐죠? K가 이일 때죠. K가 이일 때면 끝수가 이입니다. 즉 일, 이를 더하려는 거죠. 일 플러스 이를 하려는 거고요. 그 다음 K가 삼일 때는 끝수가 삼인 거죠. 일, 이, 삼을 다 더하려는 겁니다. 삼까지 더하려는 거였고, K가 삼일 때는 일부터 삼까지 합이 됩니다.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을 나타냅니다. 그 다음에 K가 사일 때는 무슨 얘기죠? K가 이 수가 K, 끝수가 사라는 얘기는 일부터 사까지 합하려는 겁니다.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사까지 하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시키고요. 제일 마지막에 K가 n이면 일부터 n까지 다 하려는 거죠. 일, 이, 삼 쭉 가서 n까지 더하시오 입니다. 요 합을 요 시그마로 나타낸 거죠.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자, 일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, 일 플러스 삼, 일 플러스 사. 만약에 n이 백이면 일 플러스 백 요거까지 반복해서 하는 거죠. 일은 여러 번 나옵니다. 이도 여러 번 나오죠. 삼도 여러 번 나오겠죠. 이렇게 해서 반복성이 아주 강한 그런 합입니다. 자, 이거 일일이 다 더할 수는 없는 얘기고요. 다음과 같은 시그마의 성질을 쓰면 좋겠습니다. 자, k는 일부터 n까지, 여기는 좀 참고하려고 어떤 뜻인지를 알아보려고 쓴 것 뿐이고요. 계산은 여기 가로 안에부터 할 겁니다. 일부터 k까지 합을 먼저 해봐야죠. 일부터 k까지 합은 다음과 같이 외우라 그랬죠. 이분의 k, k 플러스 일입니다. 일부터 k까지 합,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에 n 대신에 k를 넣은 겁니다. 그리고 요 k 값을 변형시키는 거니까 여기를 가보죠. 따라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, 자, 요 이분의 이분의 일단, 자, 이분의 일 앞으로 일단 써놓을까요? 이분의 전개하죠. K제곱 플러스 k고요. 요 시그마에서 곱하기는 앞으로 나간다 그랬으니까 이분의 일을 가로 밖 시그마 앞으로 빼버리죠. 시그마 앞으로 빼버리면 k는 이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k가 됩니다. 이분의 일을 밖으로 뺐고요. k제곱 플러스 k죠. 시그마의 좋은 성질은 안으로 파고드는 성질이 있습니다. 자, 파고 들어가 보죠. 그러면 다음과 같군요. 이분의 일 가로 열고요. 시그마, 아, 이거 소괄호면 되겠군요.
자, 여기는 소괄호 치면 되겠습니다. 시그마 들어가죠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가 되겠죠. 자, 시그마 다 파고들었고 이분의 일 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보죠. 이분의 일 중괄호 치고요. 시그마 k제곱은 외워야 되죠. 육분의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시그마 k도 암기하고 있죠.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군요. 자, 두 숫자의 덧셈인데 분모가 서로 다르죠. 육으로 통분할 겁니다. 이분의 일 놔두고요. 가로 열고 육분의는 그대로 놔둬야 되겠죠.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은 놔두고요. 더하기 여기 육으로 통분하죠. 그러면 육으로 통분했으면 세 배를 해야 될 겁니다. 곱하기 삼 했으니 분자에도 곱하기 삼을 해야죠. 삼 엔, n 플러스 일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육분의를 통분하죠. 이분의 일 하고요. 육분의 육분의로 통분됐으니까 분모는 한 번에 쓰겠습니다. 그다음에 분자끼리 더 할 텐데, 자, 분자에서 요, 요 두 분자의 덧셈입니다. 이때 공통인수 항상 곱셈 형태로 써야 됩니다. 그러려면 공통인수를 묶어야죠. n, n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로 있고요. 공통인수 있고 나머지 인수를 쓰죠. 이엔 플러스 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삼이 있습니다. 플러스 삼 이렇게 있군요. 자, 분모 육으로 통분되어 있고 분자끼리 덧셈할 때 공통인수 묶어내고 이엔 플러스 일과 삼을 가로 안에 썼습니다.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엔 플러스 사군요. 이엔 플러스 사 이고요. 자, 약분, 자, 짝수니까 약분해버리죠. 이거 약분하겠습니다. 일 하고요. 약분됐고 일, 약분해서 이입니다. 자, 이로 약분을 했고요. 따라서 답은 다음과 같군요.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. 곱셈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덧셈으로 놔도 될 텐데 왜 굳이 곱셈으로 가느냐, 이렇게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약분할 건 약분하고 가장 간단한 기약분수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결과를 곱셈으로 표현해 줘야 됩니다. 자, 어, 요 결과 참 복잡한 숫자죠. 자, 단순 일부터 n까지 합이 아니고 이렇게 반복성이 있는 이런 것들의 합입니다. 그 합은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군요. 뭐 결과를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. 여기 시그마 성질, 시그마 k제곱과 시그마 k를 외워서 식을 변형할 능력이 있어야 되겠고요. 인수분해 능력도 좀 필요하겠군요. 이상입니다.